예배의 영광을 회복하기 위해 매주 기도하고 기대하시며 예배당으로 발걸음하시는 모든 성도님들을 축복합니다. 삼월의 봄 기운을 가득 담아 정윤 NEWS 시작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 정윤 바이블 칼리지가 시작됩니다. 삼월 이십일에서 사월 십일까지 양정근 목사님의 매일 성경 묵상 강의를 시작으로 사월 이십사일에서 오월 십오일까지 류동진 목사님의 구약의 파노라마, 오월 이십이일에서 유월 십이일까지 정우형 목사님의 건강한 관계 형성을 위한 피플 퍼즐 강의가 진행됩니다. 믿음의 도약과 성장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이번 기회를 통해 자신의 삶과 신앙을 되돌아보며 신앙의 성숙을 향해 한 걸음씩 나아가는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삼월 십삼일 시무 장로님들을 대상으로 제자 훈련이 시작됩니다. 앞으로 진행되는 제자 훈련을 통해 예수님의 제자로 세워져가는 정윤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더불어 제자 훈련을 위한 필수 과정인 바이블 칼리지에도 많은 관심과 참여를 바랍니다. 인카운터 수요기도회가 사월 중 정윤교회 본당에서 공식적으로 시작됩니다. 하나님께 부르짖음으로 기도의 능력과 은혜를 경험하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교구 식구들에게 권면과 참여를 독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팬데믹 시대에 위축된 신앙보다는 방역수칙을 철저히 지키며 은혜를 간구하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성도님들의 많은 참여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사월 육일 수요일 인카운터 수요기도회 강사로 위라클 대표 박위 형제님의 간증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불의의 사고로 하반신 마비가 된 후 하나님 앞에서 깨달은 은혜를 나누는 귀한 시간 되길 바랍니다.
한 주 동안 정윤의 모든 가족들이 각자의 자리에서 승리하시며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